청주는 새롭게 교통의 중심지가 된 장소성이 있고 한 이천 년 이상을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정주 환경으로서의 역사가 있거든요. 그 두 지점을 잘 보고 싶었어요.
청주는 전통 공예에서부터 혁신적인 금속활자본 직지 심체 요절에 이르기까지 정성과 장인 정신을 보여주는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제네시스는 자동차라는 기계에 세심한 손길을 더해 고객이 경험할 수 있는 완벽한 공간을 만들어갑니다.
제네시스 청주 같은 경우에는 수평면이 파사드입니다. 나머지 공간들은 다 열려 있어요. 유리면의 코너가 비어 있습니다. 경복궁에 가면 경회루 있죠. 서양에서 흔히 이야기하는 파사드가 없는 건축이에요. 열려 있잖아요, 전부 다. 근데 바닥면이랑 천장면은 보이죠. 그게 우리나라 건축의 독특한 면이죠. 엣지를 제거하면 하늘이 보이거나 굉장히 가벼운 건축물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브랜드 큐브는 우리 건축이 가지고 있었던 속성을 현대적인 재료로 구현을 했고, 공간 속에 작은 정자처럼 있기 때문에 크게 공간을 divide하기도 하고 마치 한지 같은 느낌을 만들려고 한 거죠. 사람이 온 방향에서 바로 들어가게 되면은 공간의 신비로움이 조금 덜할 수가 있어요. 방향을 꺾고 또 한 번 꺾었을 때 착각을 하거든요. 작은 공간이라도 낯선 공간이 되는 겁니다. 한지가 주는 향이라든지 빛이 절제되어 있는 느낌이라든지 한국적인 미감이에요.
프라이빗 라운지의 사용자들을 생각을 해야 했기 때문에 편안함을 줄 수 있는 소재가 적용이 된다든지 전통 건축에서 볼 수 있는 특정 부분에서 쓰임새가 있는 형태로 변형을 하고, 오칠이라는 우리나라 전통 재료를 이용해서 색을 덧씌웠기 때문에 한국적인 재료, 전통에 대한 이야기를 깊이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었어요.
눈이 닿는 부분이 빛이 들어오거나 자연이 있어요. 그게 공간의 특징이고 제네시스의 철학일 것 같습니다. 터라고 하는 것은 지역의 환경, 식생, 오랜 시간의 역사, 땅이 가지고 있는 고유성이거든요. 터라는 개념으로 도시랑 상호 조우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캐노피 길이가 한 육십 미터 정도 될 텐데 굉장히 긴 그림자를 드리우는 공간을 만들었고, 사람들이 들어올 적에 우리가 welcoming 하는 거죠.
인간의 정주 환경은 그림자를 필요로 한 거예요. 큰 볼륨의 이 공간을 내리는 사람의 하차감에 둔 거죠. 뭐 승차감에 둔 거죠. 이 공간이 항상 일정하게 톤을 유지하려면 그림자 색깔을 가지는 테이블이 되면, 의자가 되면 이런 식으로 배려를 하는 거죠.
탄화목은 나무를 인위적으로 불에 한번 구워서 색을 만들어내는 과정인데 다양한 각도에서 극명한 차이를 보여줄 수 있겠더라고요. 표면 질감의 흐름에 따라서 변화되는 빛의 반사, 그림자, 그런 감성적인 영역을 위해서는 굉장히 계산적인 정확도를 요하거든요. 기술을 내세우는 게 아니라 집중해서 감성의 영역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목표를 갖고 있는 지점이 제 자부심이기도 하고요. 제네시스와의 접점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씨엠에프 월 같은 경우에도 디테일들이 다 숨어 있다고 생각이 들고, 눈이 바라보는 각도, 손이 닿는 부분들에 대한 배려, 이런 것들이 다 숨어 있는 겁니다. 숫자가 숨어 있어요. 몸의 숫자.
제네시스 청주는 브랜드, 상품, 손님이 독창성을 가진 공간 안에서 서로 공명하며 청주가 가진 고유성이 반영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커뮤니티 허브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더 나아가 전국 어디서든 찾아올 수 있는 공간으로 성장시키고자 합니다.
제네시스는 한국이 만든 세계적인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한국의 미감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고, 한국의 미감은 과하지 않은 진정성. 자신감이 있어야 과하지 않을 수 있고 진정성이 있을 수가 있는데, 제네시스는 그런 것을 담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